내가 먼저 가야 된다고?
어, 오케이.
아, 씨, 이거 다, 아니, 다 존나 무서운데.
형 괜찮아요. 안 죽어.
먼저 가고 있어.
아유, 안 죽어. <laughs> 아, 자전거 개좋네 이거. 아, 미친놈인가? <laughs> 아, 너무 재밌어. 아, 오, 씨발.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. 아, 아, 너무 행복해. 아, 너무 행복해. 아, 아, 너무 행복해. 어. 아, 이 맛에, 이 맛에 트레일 태우지. 아, 너무 행복하다. <laughs> 아, 왜 자꾸 소리를 질러. 아, 점프를 살릴 수 있을까, 이 사람. <laughs> 뒷바퀴가 아주 잘 흐르죠? <laughs> 그냥 가, 그냥 가. 형, 그거 단차 조심해야 돼요. 여기 단차 조심. <laughs> 어, 왜 이렇게 웃기지? 우와! 와, 뭐야!
와. 오.
어.
형 마지막에서 이러면 어떡해요?
어. 먼저 나가봐. 자전거 세울게.
아, 여기 마지막에서 레전드를 찍어주시네 이분. 형 괜찮아요? 형,
야, 자전거 딱 뒤집었다, 이거? 그쪽이지?
형 손가락 괜찮아요? 박은 거 아니야 여기?
안 아파, 안 아파.
어떻게 넘어진 거야?
어. 가자. 내 이럴까봐.
<laughs>
어, 야, 내려.
어? 아, 올라갔어? 아, 그 나중에 조절하면 돼.
어, 씨, 너무 부서진 거 아니야?
<laughs>